엄마를 버렸어요. 소중애가 글을 지었고 고우리가 그림을 그렸대. 출판사는 봄봄.
응,
주인공 이름은 아리.
응,
엄마가 화장실에서 아리 옷을 들고 나왔대.
응, 응.
근데 엄마가 아리 보고 빨래는 빨래 바구니에 넣으라고 했지? 그랬어.
그랬어?
아리는 텔레비전을 보면 깔깔 웃었대. 그래서 아리는 엄마를 화나게 할 거라고 하면서 침대에 가서 방방 뛰었어. 그래서 이거 나는 엄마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랬나 봐. 그래가지고 아빠가 말렸지만 엄마는 아예 아리한테 그래 엄마 없어질 거야 그랬어.
<laughs> 그랬어?
그래서 엄마가 이제 밖으로 나가서 얘가 베란다에서 슬금슬금 베란다로 나가 봤더니 엄마가 옆동 할머니네 집으로 가고 있었어.
옆동 할머니네 집으로 갔어?
어.
할머니가 근처에 살았나 보다. 그지?
엄마 엄마?
응? 할머니가 앞동에 살았나 봐.
엄마야 엄마?
그래서?
앞에 동, 앞에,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응. 아리네 집 앞에 살고 있나 봐, 할머니가.
그래서 어? 잠깐만. 아빠 원래 이렇게 머리 빗어놨더네. 근데 아침 일어나고 나니까 이래.
<laughs> 그래.
그래서 아침밥, 아침밥! 그래서 아, 아, 아침밥이 없어. 그랬어. 그래서 아리가 안 먹으면 되잖아요. 그랬어. 그래서 먹고 나서 이제 세수도 혼자 하고 옷도 혼자 다 입고 그랬는데 아빠한테 머리 묶으려고 했더니 아빠가 어, 어떻게 하는데?
응.
그랬어. 엄마가 없으니까 자꾸 막 말을 더듬는데 아빠가.
음, 그래?
그래서 묶었는데 머리카락이 삐져나와 삐쭉삐쭉 도깨비불처럼 됐어. 근데 얘가 저녁에는 아빠가 치킨 사줘서 치킨을 먹었어.
근데 엄마가 없으니까 이상하대. 이런 냄새도 나고, 뭐야 이건? 냄새도 나고 다 뭐 싫은가 봐요. 근데 옆동 할머니를 만났나 봐요, 얘가. 그래서 할머니가 엄마 없으니까 좋니? 그랬더니 네, 그랬어. 그래서 지금 얘가 옆동 할머니가 얘를 약 올리는 거야. 아빠가 학교 갈 때 이거 좀 버리고, 유치원 갈 때 이거 좀 버리라고 했더니 쓰레기 버리라고 했더니
이게 뭔데? 어떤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그럼 냄새 나겠다. 그지?
버리라고 했는데 아, 싫다고 했더니 아빠가 옷에 저런 거 묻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얘도 안 된다고 했더니 <laughs>
응. 둘 다 안 된다고 했는데 결국 누가 울었어?
아리.
아리가 버렸어?
그리고 이제 세탁기 돌릴 줄 안다고 이거 빨래 좀 빨라고 했더니
어. 아리가 뭐래?
아리가 자기는 유치원 다니는 어린아이라고 빨래는 어른들이 하는 거라고 그랬지.
응. 어린아이인데. 어, 그랬어? 근데 너는 빨래도 할 수 있지.
응.
빨래도 하고 빨래도 개지.
응.
그럼 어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네?
어른이 설거지하고 밥도 하니까 애도 하라고 한 건 그랬어. 그래서 제일 화가 나는 건 여기 쓰레기를 버리다가 옷에 <laughs> 쓰레기물이 묻은 거야.
응. 응. 묻었대?
그래서 하루 종일 애들이 아리한테 와서 이상한 냄새 난다면서 <laughs> 냄새 맡았대.
응. 그랬대?
내가 유치원 간 게 엄마가 친구들이랑 케이크 먹는 걸 봤어.
지나가다가?
어, 근데 어, 아리가 <laughs> 엄마는 애가 케이크를 하늘만큼 땅만큼 좋아하는 걸 알면서 먹, 케이크 먹으라고도 안 한다면서 가버렸어.
응. 응. 응.
다 봤어?
응.
엄마 친구들이야?
그런가 봐.
엄마 눈에 왜 이렇게 커졌어?
그래서 아리가 아빠한테 돈 좀 달라고 했어. 자기도 케이크 사 먹게.
그랬어?
근데 엄마가 다 돈 가져가서 자기는 돈 없다고 해.
어. 그랬구나.
근데 아빠가 회사 가서 이제 회사에서 아, 아빠가 저녁 먹고 들어가니까 아리가 밥 먹으라고 했어.
저녁 먹고 왜 들어간대? 왜 아리 놔두고 저녁 먹고 들어온대?
밥은 밥통에 있고 반찬은 반찬통에 있다고.
응.
반찬은 냉장고에 있다고 했어.
왜 저녁 먹는 이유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엄마, 오늘 엄마 생일이니까 엄마랑 고고할배에서 먹고 간다고 했어.
음, 고거에 비해서. <laughs> 그랬어? 근데 아리는 안 데리고 가는 거야?
그래서 예? 예? 계속 그랬어.
응.
그래서 아리는 골목거리면서 드라마를 보면 시간이 빨리 가서 드라마를 계속 봤는데 오늘따라 시간이 늦었대.
응. 근데 아리는 되게 자존심이 세다. 그지?
자존심?
엄마한테, 엄마가 없어서 지금 힘들잖아. 근데 엄마한테 뭐 사과하고 오라고 안 하잖아.
응.
그지?
응.
<laughs> 여태까지 참잖아.
그래서 아리 혼자 나가버리네.
어, 나가버렸어. 거기가 어디야? 나간 데가. <laughs> 고고갈비 가는 거야.
고고갈비.
아, 드디어 고고갈비 가네?
고고갈비 가서 엄마한테 무릎을 꿇고 자기가 더 잘하겠다고 해서 엄마가 왜 드라마 흉내를 내고 다니냐고 그래서 엄마 아빠 손을 꼭 잡고 집으로 돌아갔대.
이제 드디어 사과했어? 그랬대.
근데 아리가 혼자서 집을 나갔네?
응, 응. 그러게, 유치원생인데 어떻게 혼자서 나갈 수 있지? 집 앞에 있어서 그런가? 고고갈비가?
돈가방에? 근데 고, 집 앞에 있어도 고고갈비가
너는 아직 그렇게 못하잖아. 응.
어딘지 길을 알지는 않잖아. 길 모르는데 어떻게 갈지.
근데 어린이는 혼자 나가면 안 되는 거야, 원래는.
근데 얘는 엄마 찾으러.
어른이랑 같이 나가야지, 항상. 그치? 너는 엄마랑 싸우면 엄마 나가? 그럴 거야? 아니야? 그럼 너가 나갈 거야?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어, 그냥
집에. <laughs>
금방 사과하고 다시 잘 지내야지. 그치?
음.
사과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잖아, 시간이. 그치?
뭐라고?
사과하는데 오래 걸린 거잖아.
아리는?
응. 그러면 안 돼.
잠깐만.
응, 왜?
근데 이 아리가 혼자 나갈 때 왜 가방을 메고 갔어?
어디를 혼자 나가?
고고갈비 갈 때 왜 가방을 메고 갔냐고.
글쎄. 거기에서 가방 메고 있어?
응.
음,
책 재밌었어.
재밌었어?
응. 지금 재밌는 것만 찍어.
응.
잠깐만, 갑. 갑. 일이영영영원. 주의? 뭘 주의?
뒤 뭐라고 써있나 보지.
잠깐만. 안녕가 해야 돼. 안녕. 다음 시간에 봐.
안녕.